단 1학기 15주 만에 4년제 토목공학 학위를 완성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전문대 토목과 졸업자도 가능하고 직장 다니면서도 병행이 된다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한 학기 만에 학력 개선하는 방법, 토목기사 준비와 학사 동시 달성 전략, 그리고 직장 병행으로도 가능한 현실 플랜까지 모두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나는 전문대 토목과를 나왔지만 왜 승진이나 이직이 이렇게 어렵지? 기사 공부는 열심히 하는데 왜 학력 때문에 막히는 걸까? 직장 다니며 4년제 학위 취득까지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이 세 가지 질문 중 하나라도 떠오르셨다면 이 영상은 아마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겁니다. 1. 학력의 벽이라는 현실. 저 역시 전문대 토목과를 졸업하고 건설 현장에서 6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현장 경험도 많고 실무는 누구보다 자신 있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승진이 멈췄습니다. 팀장, 현장 소장 자리는 늘 4년제 이상의 사람들에게만 주어졌습니다. 저보다 일을 덜해도 4년제라는 이유로 앞서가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경험보다 먼저 보는 건 결국 학력이다. 그 현실을 바꾸지 않으면 내 커리어는 여기서 멈출 거라는 걸요. 그렇게 찾게 된 게 바로 학점은행제 토목공학 학사 과정이었습니다. 2. 학점은행제가 뭔가요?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공식 인정하는 평생교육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정규 대학에 진학하지 않아도 온라인 수업, 자격증, 전적대 학점 등을 통해 4년제와 동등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게 진짜 대학 졸업으로 인정될까? 하지만 확인해보니 교육부 장관 명의의 정식 학위증이 발급되고 대학원 진학, 공무원 시험, 기사 응시, 승진까지 모두 가능했습니다. 즉, 제도적으로 완벽히 보장된 학위라는 걸 알게 됐죠. 3. 1학기 완성 플랜의 비밀. 플래너님과 상담을 하면서 제 상황을 분석했어요. 저는 전문대 졸업자였기 때문에 이미 80학점을 확보하고 있었죠. 여기에 콘크리트 산업기사 자격증 16학점, 그리고 준비 중이던 토목기사 자격증 20학점까지 더하면 벌써 전공의 100학점 이상이 채워졌습니다. 남은 건 교양 과목 약 40학점, 그중 절반은 온라인 수업으로 나머지는 자격증으로 대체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은 단 하나, 딱 1학기 15주면 끝이었습니다. 즉, 전문대 졸업자 기준으로 전적대, 자격증, 온라인 강의 조합을 잘 설계하면 4년제 학위를 단 한 학기로 완성할 수 있는 구조였던 겁니다. 4. 일하면서도 충분히 가능했던 이유. 학점은행제 토목공학 수업은 전부 온라인 기반입니다. PC나 스마트폰으로 들을 수 있고 각 주차마다 2주간의 출석 기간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퇴근 후나 주말, 이동 중에도 충분히 수강할 수 있었죠. 시험도 걱정됐지만 중간, 기말고사 시험 및 과제, 토론 일정까지 멘토님이 미리 공지해 주셔서 일정을 조율하기 쉬웠습니다. 심지어 과제나 토론 제출 시 참고할 자료도 함께 공유해 주셔서 학습 부담을 정말 많이 줄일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건 혼자 공부하는 게 아니라 옆에서 함께 관리해주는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학점은행제 멘토였습니다. 5. 학위 취득 후 달라진 현실. 그렇게 단 15주 한 학기를 마치고 나니 저는 마침내 토목공학 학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이게 단순히 종이 한 장의 변화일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회사에서 프로젝트 리더로 올라섰고 토목기사 취득 후 승진 심사에도 무리 없이 통과했습니다. 무엇보다 학력 컴플렉스가 사라지니 자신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 주변에도 같은 고민을 가진 동료들이 많아요. 형, 진짜 그렇게 빨리 돼요? 진짜 1학기면 끝나요? 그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충분히 가능해. 6. 최종 마무리 및 결론. 이쯤에서 궁금하시죠? 나는 전문대도 아니고 고졸인데 나도 가능할까? 토목기사 말고 다른 전공도 이렇게 단축할 수 있을까? 직장 다니면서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까? 정답은 yes입니다. 단 본인 상황에 맞는 학점 조합 설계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이 영상의 핵심이에요. 오늘 보신 구조는 토목공학 사례이지만 기계, 전기, 건축 등 다른 전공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학점은행제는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 인생 리빌딩 시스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학력 때문에 멈춰있던 커리어, 이제는 스스로 다시 설계할 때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같은 고민을 하고 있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할 타이밍입니다. 이미 수천 명의 직장인들이 1학기 완성 플랜으로 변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상담은 무료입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 본인 상황에 맞는 학점 설계를 받아보세요. 직장인이라면, 그리고 도전 중인 당신이라면 이번 15주가 여러분의 커리어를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지금까지 교육테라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